다시 부를 노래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시 부를 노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옆이랑 뒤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꽉꽉 차 계세요. 이 광장을 꽉꽉 차고 계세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박수 한번 보낼까요? 이제 집회가 마지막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해주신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에 후레쉬 켜고 같이 흔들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MR 주세요. 이렇게. 네. 잘 못하는 분들 있으면 옆에 같이 도와주시고 이렇게 흔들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카메라 찍으시는 분들은 저희 말고 이쪽을 좀 찍어주세요.
광화문 내 거리 하얗게 밝히던 우리
기억해요 우리를 수많은 밤들에 피어나던 노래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의 맑은 눈망울을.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촛불의 바다를.
광화문 내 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오늘의 함성 뜨거운 노래 영원히 간직해요. 광화문 내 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다 함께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하시는 거예요. 윤석열은 퇴진하라! 다시 한번 윤석열은 퇴진하라! 마지막 한번 윤석열은 퇴진하라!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의 맑은 눈망울을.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우리 촛불의 바다를.
광화문 내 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오늘의 함성 뜨거운 노래 영원히 간직해요. 광화문 내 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광화문 내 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오늘의 함성 뜨거운 노래 영원히 간직해요. 광화문 내 거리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다시 부를 노래는 앵콜은 다음 주 집회 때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러한 정치 집단을 대한민국 정치계에
우리 촛불 시민들 정말 대단하죠. 열심히 함께하고 정말 순수하게 이렇게 나오셔서 촛불을 들고 함께하는 우리 촛불 시민들, 정말 두루치기는 현장에서 우리 시민들 볼 때마다 정말 대단하시구나. 정말 보통 토요일 날 집에서 쉬시거나 여행을 가시거나 가족끼리 시간을 보내실 텐데 이렇게 나오셔서 또 목소리를 함께 해주시는 우리 촛불 시민들 정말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윤석열을 만들어낸 국민의힘 해체와 함께
가만있어. 예. 어우, 굉장히 많이 오늘 저번 주보다 한 2배 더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약자와의 동행 TV를 통해서 열심히 우리 여러분들 가족분들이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더 많은 우리 촛불 시민들이 나오셔가지고 함께 할 수 있게. 자, 보세요. 누가 시키지도 않아도 우리 촛불 시민들 피켓을 들고 이렇게 외치면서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감사한 그런 모습들입니다. 예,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가면서 뭐 어디로 해가지고 다시 간다 그랬지? 대학로까지 갈라 그랬나? 아이, 사진을 많이 못 찍었어요. 배터리를 아까 충전한다고 충전했는데, 아이, 보조 배터리가 오래되니까 다시 다 사야 되고. 아, 비싸. 4만원씩이나 해. 45,000원.
체포입니다.
정말
코로나보다 심각해지는데 보건복지부 장관은
배터리를 하나 사야 되겠어요. 해가지고 이게 오래되니까
정권이
이게 보조 배터리도 소모품이라고 안 돼. 아, 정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있긴 한 겁니까? 지지율이 떨어져도
사진을 좀 많이 찍어드렸어야 되는데 우리 시민들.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는 그런 무책임한 대통령, 능력도 양심도 없는 윤석열 정권입니다.
자, 우리 강물님도 어서 오십시오.
이런 정권 밑에서
고맙습니다. 자, 어서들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제가 채팅을 못 읽어도 네, 이해를 해 주십시오. 저녁에는 거의 잘 안 보여서.
나라의 주인은 김건희가 아닙니다. 윤석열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서울 시민분들이 나라의 주인이고
자, 지금 조계사 있는 쪽으로 해서 저희들이 걷고 있는데요.
맞습니까?
정말 많은 시민들이 오늘 한 300여 분 오신 것 같습니다.
퇴진하라!
다음에는 3,000명이 모여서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해주시고요.
퇴진하라!
여기 우리 시민들도 퇴진하라 외치잖아요. 봐, 보셨지?
윤석열을 퇴진하라!
예. 여기 행진에 참가 안 하셔도 거리에 우리 시민들 한번 봐보세요. 예, 구속하라 같이 외치고 있잖아. 구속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김건희 씨 주가 조작 참 공정과 상식이 없는 대한민국입니다. 아직도 김건희 관련해서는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 저기 우리 윤석열 퇴진 희둥이. 예,
범죄가 명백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 희둥이. 예, 아유, 구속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연루자들은 죄다
시세민은 통장을 까고 각성하라!
김건희 씨만 조사조차도 받지 않은 겁니까? 주가 조작했다는 거 국민들이 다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크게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